안녕하세요, pi TV. 오늘은 OGX 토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떴습니다. 일 분 전에 떴습니다. 일 분 전에 떴고요. 가장 먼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엑스 토큰 우리 정말 기다리고 있잖아요. 최종 그 바인딩 동기화가 완료됐다고 그럽니다. 공식 발표입니다. 재단 공식 발표고요. 최종, 최종적으로 동기화가 했다고 그래서 재단 발표는 어플에 가갖고 성공적으로 바인딩을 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드디어 들어왔는갑다 들어가 보니까 안 들어왔어요. 아따 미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게 잘못됐나 내게 잘못됐나 막 엄청 알아봤는데 다시 밑에 이제 댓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재단에 또 다른 영, 그 올라와 있는 거 또 다른 트위터 알아보니까요. 뭐라, 뭐라고 나왔냐면요. 지금 그 전부 다 이제 파란불이 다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빨간불 돼 있는 사람은 못 받는 걸로 판정이 났습니다. 아이고, 좀 안타깝겠죠. 이 시간 이후로 다 녹색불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지금 모든 사람이 이제 동기화가 완료 끝났대요. 그러면 이제 녹색불이 완료됐다는 뜻이고, 난 재단 발표가 코인이 이제 들어왔는 줄 알고 바로 들어가고 했지만 코인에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재단 발표는 이제 녹색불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토큰과 일 대일로 비율로 전환된답니다. 지금 이게 포인트로만 들어와 있는 상태래요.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 그러니까 녹색불 들어와 있다는 거는 포인트를 확보했다고 보면 되는 거래요. 우리는 뭐 저는 이제 빨리 바인딩을 했기 때문에 녹색불 확, 확정했잖아요. 그죠? 그러고 좀 그 바인딩을 늦게 하신 분들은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녹색불인지 주황색불인지 확정을 줘야 돼요. 주황색불은 이제 안 되는 걸로 판정이 났고, 녹색불들은 이제 바인딩이 확정된 겁니다. 확정된 거고, 그 비율을 일 대일로 해주는데 지갑에는 아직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갑에는 들어오지 않고 언제 되느냐, 언제 되느냐, 이거는 밑에 보니까요 한글로 나와 있죠. 이제 출금 가능은 아직 활성화되잖아. 이게 뭐냐면 포인트랑 토큰과 변환시키는 이 작업. 그러니까 우리 저 포인트가 있는 게 그 어플 내로 그게 이제 현금화 작업하려면 mainnet으로 넘어가야 되잖아. 이 작업이 출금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 작업이 뭐냐면 상장 시간과 동기화됨으로 시기에 사기에 주의하십시오 나왔어요. 이거는 뭐냐면 상장했을 때 동시에 들어오겠다는 겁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거죠. 어, 어찌 보면 좋은 거죠. 우리 예전에 사토시 코인도 상장과 동시에 됐거든요. 사토시 코인도 상장과 동시에 들어왔습니다. 그거 똑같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포인트로 확정이 돼 있고 녹색불이 바인딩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녹색불은 확정. 지금 녹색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고, 주황색 분들은 그동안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놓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녹색불들은 이제 축하드리고요.
이제 좀 기다렸다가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상장과 동시에 넘어오잖아요. 그럼 이제 상장 발표를 할 겁니다. 이제 이제는 상장 발표를 기다리면 돼요. 상장하면 제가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상장이 지금 말이 많잖아요. 비트겟은 거의 확정적으로 될 것처럼 보여지고 엠엑스씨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엠엑스씨도 아마 될 것 같고 오케이엑스도 아마 될 것 같은데 우리가 노리는 거는 바이낸스래요. 바이낸스. 바이낸스에 대, 얘네들도 자꾸 바이낸스 바이낸스 한단 말이에요. 바이낸스 바이낸스 하거든요. 바이낸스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건 희망사항이고요. 오케이엑스 정도만 되고 엠엑스 정도, 맥스 거래소만 저는 되면 오케이엑스나 맥스 정도만 저는 상장돼도 충분하다 봅니다. 자, 이제는 영상 더, 그러니까 빨리 소식 알아야 되게 여기서 끊고요. 그러니까 무슨 뜻인지 알겠죠? 지금 이렇게 뭐 동기화 됐다고 해서 바로 지갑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 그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었습니다. 이제 상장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